자, 감독님들 어서 손님 오신다. 어서 오시오. 아니요? 아, 왜 인사하려고 그래 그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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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감독님들 항상 은나라 응원해 주시고 말씀 안 하셔도 제가 압니다. 그리고 저도 말씀 안 드려도 또 감독님들도 아시리라 믿습니다. 네, 그래서 감독님들 항상 격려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또 극찬해 주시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큰절 한번 올리겠습니다. 다 모든 분들 다 함께 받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열심히 노력하는 은나라가 되겠습니다. 자, 사랑의 기도 잔잔한 거 하나 주세요. 네. 네, 사, 세상 살아가는 그런 좀 이야기이기 때문에 제가 한번 올려드려 봤습니다. 어때, 입맛에 맞아요? 아주 입맛에 쫙쫙 붙죠? 그렇지. <laughs> 어떻게 여기도 입맛에 맞아요? 감독님들 어때요? 응? 그러니까 이쁘죠? 안 이뻐요? 제가 더 예뻐요? 야, 그렇게 말씀하신 오라버님께서 더 마음이 아름답고 멋있고 예쁘신 거예요. 응. 진짜예요. 나라 눈에 꽃 아름답게 보면 다 아름다운 거예요. 나라는 모든 것이 다 아름다워. 응. 저는 왜냐면은 둥글둥글 사는 게 좋아. 왜 이 한 세상 욕먹고 사나. 가만히 있어도 그냥 욕먹, 가만히 있어도 욕먹는데 일부러 욕먹을지 뭐하러 해요. 그죠? 이렇게 세모나고 네모나고 이런 거 택하지 마시고 동그라미를 택하시면 언니 오빠야들이 편하시네. 맞죠? 자, 박수 한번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나를 세상만 사가 나를 살다고 옆구리 찔러놓고 달콤한 사랑 녹음을 너의 마음 굴러 이유 없이 해지다니 사내도 못 사네 난리난 바라지 마 목숨아 추억도 미련도 가져가라. 당신 아니면 못 살소야. 쓰리고 아픈 노래지며 이 세상 사람들 누가 남자는 내 여자는 아무도 참 배웠단 말이 정답이고 이제는 사랑을 하지 않을래. 즐거운 노래나 부르며 아픈 마음을 달래보자. 오늘같이 좋은 날에 대박나네 난리 난리. 난리 세상 만사가 난리 세상 살아 살다 보면 이런 하기 왜 없겠는가. 웃다가도 울기도 하고 사랑은 이별 난리 난리. 허리도 팔아 공부시켰더니 취직 못해 난리 난리. 잘돼 있어 성인이 돼서 물가 올라 키가 죽어 생계 걱정 난리 난리. 평생 직장은 나가라 하니 교대 다니는 날도 아니 열애서야 되겠는가. 나라 경제를 살려보세. 자식은 부모를 공경하고 제자는 스승을 존경하고 신하는 정직한 정치하고 서로 사랑하고 베풀고 살면 억간이가 대박난다. 신명나는 백세시대 놀아보자 난리 난리. 감사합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잘하죠? 쬐까는 것이 소라빼기는 엄청 커가지고. 응. 야, 우리 오라버니 늘 술 먹다가 술이 여기 다쳤어. 막걸리 다 잡섰어? 응? 남아. 민서 품바님께서 아까 낮에 오후에 좀 하시다 말았거든요. 제 노래는 노래도 아니요. 우리 민서님 가수예요. 가수. 가수 생활 십삼 년 하셨답니다. 나라하고는 제비도 안 되네. 자, 아니, 어머, 제가 열여덟 년? <laughs> 자, 은나라 아쉽지만 저 노래하다 보니까 정신없어 북장구 못 보여드렸네. 내일 보여드릴 건 약속드리면서 자, 나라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사랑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우리 세상 살아가는 그런 좀 이야기이기 때문에 제가 한번 올려드려봤습니다. 어떻게 입맛에 맞아요? 아주 입맛에 쩍쩍 붙죠? 그렇지. <laughs> 어떻게 여기도 입맛에 맞아요? 감독님들 어때요? 응? 그러니까 이쁘죠? 안 이뻐요?
제가 더 예뻐요? 야, 그렇게 말씀하신 오라버님께서 더 마음이 아름답고 멋있고 예쁘신 거예요. 응. 진짜예요. 나라 눈에 꽃 아름답게 보이면 다 아름다운 거예요. 나라는 모든 것이 다 아름다워. 응. 저는 왜냐면은 둥글둥글 사는 게 좋아. 왜 이 한 세상 욕먹고 사나. 가만히 있어도 그냥 욕먹, 가만히 있어도 욕먹는데 일부러 욕먹을지 뭐하러 해요. 그죠? 이렇게 세모나고 네모나고 이런 거 택하지 마시고 동그라미를 택하시면 언니 오빠야들이 편하시네. 맞죠? 자, 박수 한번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난리 세상만 사가 나를 세상 살다고 옆구리 콕 찔러놓고 달콤한 사랑 먹음에 너의 마음 울고 없이 해지다니 사내도 못 사네 난리 바라지 마 목숨아 추억도 미련도 가져가라. 당신 아니면 못 살죠. 쓰리고 아픈 노래지며 이 세상 사람들 누가 남자는 돼 여자는 앙구 절대 없단 말이 정답이. 이제는 사랑을 하지 않네. 사랑을 노래하고 마음을 달래보자. 오늘같이 좋은 날에 대박나네 난리 난리. 세상만 사가 난리 세상 살아 살다 보면 이런 하기 왜 되는가. 웃다가도 울기도 이별 난리 난리. 허리도 팔아 공부시켰더니 취직 못해 난리 난리. 잘들있어 성인돼서 몰까 올라 키가 죽어 생계 걱정 난리 난리.
생직장은 나가라 아무리 그대 달리는 날도 아니 열애서야 되걸렸는가 나라 경제를 살려보세. 자식은 부모를 공경하고 재단은 생활 정정하고 신하는 정직한 정치요 서로 사랑하고 베풀고 살래요. 억간인가 대박난다. 신명나는 백세시대 놀아보자 난리 난리. 감사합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잘하죠? 쬐까는 것이 소락배기는 엄청 커가지고. 응. 야, 우리 오라버니 늘 술 먹다가 술이 여기 받쳤어. 막걸리 다 잡섰어? 응? 남아. 민석 품바님께서 아까 낮에 오후에 좀 하시다 말았거든요. 제 노래는 노래도 아니요. 우리 민석님은 가수예요. 가수. 가수 생활 십삼 년 하셨답니다. 나라하고는 제비도 안 되네. 자, 아니, 어머, 제가 열여덟 년? <laughs> 자, 은나라 아쉽지만 저 노래하다 보니까 정신없어 북장구 못 보여드렸네. 내일 보여드릴 건 약속드리면서 자, 나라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사랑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우리 자, 감독님들, 어, 성, 손님 오신다. 어서 오쇼. 아니요? 아, 왜 인사하려고 그랬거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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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감독님들 항상 은나라 응원해 주시고 말씀 안 하셔도 제가 압니다. 그리고 저도 말씀 안 드려도 또 감독님들도 아시리라 믿습니다. 네, 그래서 감독님들 항상 격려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또 극찬해 주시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큰절 한번 올리겠습니다. 다 모든 분들 다 함께 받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열심히 노력하는 은나라가 되겠습니다. 자, 사랑의 기도 잔잔한 거 하나 주세요. 네. 네.